길고 긴 겨울 한가운데서 어쩌면 우리는 길을 잃었는지 모르겠어요. 구석구석 얼어붙은 거리마다 더 차가운 건 우리의 마음일지 모르겠어요. 아이들의 웃음소리도, 뜨거웠던 박수소리도, 포근했던 우리 마음의 소리도 이젠 더 들을 수 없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아닐 거예요. 차가운 겨울이 끝나고 새록한 봄날이 찾아오면 우리는 다시 모여서 만나고 먹고 놀면서 서로를 위로할 거예요. 그 희망의 날을 우리 먼저 만나볼까요? 춘천놀이 봄식당에서. 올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맛있는 공연 한 끼. 정성이 가득 담긴 춘천 축제들의 따뜻한 공연. 안전하게 우리 아이들과 함께 같이 희망의 봄날을 그려보아요. 문화도시 춘천이 준비한 춘천놀이 맛있는 공연 예술축제 봄식당. 올봄 공연 한 끼 어떠세요?